저한테는 모든 팬 가족들이 다 같습니다. 정말 이런 떡, 정말 어, 뭐 양말, 콩, 진짜 씨, 씨앗, 손톱을 주시더라도 전 다 똑같아요. 전 다 똑같아요. 전 다 똑같아요. 전 다 똑같아요. 다 너무 감사하고요. 어, 제 마음을 오늘 이 라이브 방송으로, 이 인스타 라이브로 많은 분들이 제 마음이 좀 진심, 제 마음의 진심이 좀 전해졌으면 하는 마음이고요. 이 따뜻한 사랑들을 너무 많이 잘 알고 있다, 보고 있다 라는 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정말 진심으로 사랑합니다. 저는 곧 돌아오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항상 내 맘을 감싸던 그 따뜻한 떨림으로 비춰줘서 환희 너만이.